제가 지난 3주 동안 무려 한 편을 3주 동안 나눴는데 이제 오늘 4주차 이제 마지막입니다. <coughs> 지난주는 이제 우리가 DTS 팀과 예배를 드려서 한 주 쉬었는데요. 한번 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이 시가 지혜시인 거 아시죠? 또 교훈시로 분류되는 이 37편, 특별히 이 시의 어떤 주제는 악인과 의인의 현재의 삶, 그리고 또한 그들의 미래에 대한 어떤 통찰을 가지고 특별히 시인은 우리의 현실, 어떤 현실입니까? 바로 악인이 득세하고 악인이 잘 나가고 잘 되는 것 같은 늘 그런 것도 우리 삶에 잘 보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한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그의 지혜를 나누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제가 구절구절 좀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서 그 메시지들을 좀 함께 나눴는데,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우리가 지난 시간 26절까지 봤거든요. 27절부터 40절의 내용은 이게 종국적으로 의인과 악인의 궁극적인 미래, 즉 그들의 결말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27절, 29절 보시면 악한 일 피하고 선한 일 힘쓰면 이 땅에서 길이 길이 살 것이니 주님께서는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들을 돌보시기 때문이다. 그들은 영원토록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질 것이다. 의인은 땅을 차지하고 언제나 거기에서 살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약하면 딱 이 말씀이에요. 27절, 29절. 이게 의인의 삶과 이 악인의 삶의 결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이 시인이 계속 반복하죠. 의인의 삶에 약속된 게 뭡니까? 하나님이 땅을 주신다. 그 땅의 약속, 의인에 대한 땅의 약속이 계속해서 반복되죠. 즉 땅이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축복의 궁극적인 상징이죠. 그렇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고 어디로 가는 거죠? 가나안 땅으로 가잖아요. 약속의 땅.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그 복의 총체, 복의 총체 어떤 그런 상징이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신약에 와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전하신 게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에 나오는 그 땅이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죠? 천국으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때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때가 가까웠으니 돌이켜 회개해서 하나님 나라가 왔다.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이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천국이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땅의 약속이 이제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복의 어떤 궁극적인 상징인 그 천국, 그 땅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이 반복되고 있죠. 그러나 반대로 악인의 삶은 어떤 거죠? 그 땅에서 쫓겨난다. 이게 악인의 운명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땅에서 쫓겨나니까요, 당연히 그들의 후손 또한도 끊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27절에 보시면 의인의 모습이 나오는데 저는 이게 참 의미심장하다고 생각해요. 의인의 삶이 어떤 삶입니까? 악한 일 피하고 선한 일 힘쓰면. 여러분, 의인의 삶이 이거잖아요. 간단하잖아요. 악한 일 피하고, 그렇죠? 선한 일 힘쓰는 거. 근데 저는 이게 참 이 말씀이 이렇게 좀 와닿던 게 뭐냐면, 여러분 의인의 삶이라는 건요, 우리가 의인하면 항상 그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약간 막 이렇게 순결하고 무결하고 그 어떤 흠이 없는, 그렇죠? 완전한 어떤 그런 이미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의인의 삶이 어떤 삶이에요? 완전한 삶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어떤 삶입니까? 악한 일 피하고, 그렇죠? 선한 일을 다 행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거죠? 힘쓰는 거예요. 선한 일을 힘쓰는 삶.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도 악한 일을 하죠. 그렇죠? 의인도 때로는 나쁜 짓을 안 할까요? 당연히 합니다. 그렇죠? 당연히 하고, 여러분 선한 일, 늘 선한 일을 완전하게 합니까? 예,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의인의 삶이라는 건 뭐냐면 악한 것은 되도록 피하고 선한 것을 힘쓰며 사는 거, 힘쓰며 사는 거. 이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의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위로가 되시죠? <laughs> 내가 뭔 의인이야. <laughs> 의인이라는 그런 이 말의 의미에 우리가 그 근처에도 못 갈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의인의 삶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다 보면 되도록 여러분 정말 악한 것들은 좀 피하려고 하고 선한 것에 되도록 힘쓰려고 하는 삶, 하나님 그 삶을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30절, 31절에서의 의인의 삶이 또한 어떤 모습인지 다시 알려줍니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고 그의 혀는 공의를 말한다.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여러분 구약에서, 특별히 구약의 지혜서에서 참 많이 강조되는 게 뭐냐면요, 말 조심하라는 거예요. 말을 잘해라. 그래서 여러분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18절, 잠언 18절 21절 말씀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뭡니까? 생사가 우리의 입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생사, 우리의 생사, 우리의 삶과 우리의 죽음이 심지어 뭐에 달려 있다고요? 내가 하는 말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거는 살다 보면 너무너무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많은 문제들 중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이 세 가지 말만 잘하면요, 우리의 관계적 문제의 80% 없어져요. 정말.
그러니까 뭔가 이 서로의 안부를 묻는 거, 서로의 안녕을 기원하는 이런 기본적인 말, 그리고 <laughs> 아니, 고마운 건 고맙다고 얘기하는 거, 좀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거, 이걸 안 해가지고 여러분 많은 관계들이 파괴가 돼요. 정말 거기서부터 시작해요. 성격이 뭐 이상해요, 뭐 이상해, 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성격이 T예요, <laughs> 뭐 F예요, 뭐 MBTI. 그런데 그걸 잘 올라가다 보면요, 이 단순한 이 단순한 말, 요걸 안 해서 그게 쌓이고 쌓여서 관계들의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의인의 삶이 뭐냐? 말을 잘하는 거예요. 말. 이 말을 잘하는 게 지혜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말을 잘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 안에 내 생각과 내 마음에 무슨 말들이 가득 차 있는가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제가 예전에 물론 이제 제가 제 기본적 저는 기질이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기본적 기질이 뭐냐면 약간 이렇게 비판적이고 좀 그러니까 비판적이다 보니까 상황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게 강한 거죠. 그렇죠? 아유, 세상은 참 아름다워. 이런 사람 비판하겠어요? 세상은 살만한 곳이야. 너무 아름다워. 다 좋아. 다 행복해. 여러분 이런 사람 비판하겠어요? 비판 못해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비판적이거든요. 그 말인즉슨 들어가면 부정적으로 보는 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한 끗 차이예요. 부정적으로 봐서 삶이 계속 부정적으로 되느냐 아니면 그걸 잘 사용하느냐. 그러니까 기질 자체는 하나님 우리 계신 캐릭터는요, 그거는 선과 악이 없어요. 뭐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만 그건 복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런 모든 사람들, 그런 모든 기질을 통해서 이 땅을 이루어 가시는 거거든요. 만들어 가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 부정적인 이 시각과 이런 것들이 강하다 보니까 모든 말들이나 이런 것들이 부정적인 게 많았어요. 확실히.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많이 줄었어요. 많이. 물론 저 개인적으로 있을 때나 개인적인 생각을 할 때는 되게 부정적으로 하거든요. 근데 이제 누군가에게 말을 해야 되거나 그런 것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laughs> 제가 이번에 이스라엘 가가지고 거기 뭐 선생님들이 막 많고 뭐 선교사님들, 뭐 사모님들, 뭐 스태프분들 밖에 뭐 여러 명 계시잖아요. 근데 뭐 아이고 뭐 그냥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시네요. 아이고 너무 맛있게 하시네요. 아이고 뭘 너무 잘하시네요. 근데 그냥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사모님이 또 거기 계신 어떤 한 사모님이 막 아유 목사님 맨날 이렇게 칭찬만 하신다고. 그래서 그 말 듣고 아 아니라고 그러는데 제가 속으로 생각해보니까 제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우리가 너무 칭찬을 안 하는 거 아닐까? 그렇죠?
뭐 꼭 대단한 일을 해야 돼요? 뭐 지구를 구해야 돼? 뭐 인류를 구해야지, 구해내야 뭐 칭찬합니까? 아니잖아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진짜 전 진심으로 한 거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무슨 생각이냐면, 아, 우리가 너무 인색하다 표현에. 저 혼자 생각한 거예요, 혼자. 아니 그냥 수고했다고 그러고 고맙다고 그러고 맛있다고 그러고 잘했다고 그러고, 우리가 그런 말들에 너무 인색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그렇게 좀 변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요, 여러분 이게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계속해서 다스려 가니까요, 제 기질은 동일하다니까요. 근데 내가 표현하고 내가 고백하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달라져 가고 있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laughs> 그래서 제가 무슨 어디 나가서 간증을 하거나 이럴 때 제 기질에 대해서 얘기하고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다고 하면 다 안 믿더라고요, 잘. 왜냐면 제가 평소에 하는 말과도 다 좀 다르니까. 지금도 그런데 근데 지금도 그거 싸워요. 지금도 제가 그런 것과 싸운다니까요. 지금 그게 사라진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내 안에 계속해서 뭘 채우느냐가 지금 내가 하는 말들이 나오는 말 행동과 말의 표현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지금 뭐 예를 들면 예배도 안 드리고 말씀도 안 보고 예배 뭐 그리고 한 6개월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느 순간 저를 슬슬 피하실 거예요. <laughs> 어휴, 저는 또 무슨 말 할까 봐. <laughs> 옆에만 있으면 부담스럽고 이상한 말만 하고. 그래서 여러분 31절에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자꾸 계속 채우면요, 그러면 여러분 내 혀가 그분의 말씀에 합당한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기 또 나오죠. 공의, 그의 혀는 공의를 말한다. 그러니까 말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어가는 겁니까? 공의를 이루어가는 공의, 이게 의인의 삶. 여러분 공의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구약에 공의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하나님 공의 하나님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공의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했잖아요. 막 띠두르고 막 공의 막 정의 막 이게 아니라 뭐라고요? 예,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위한 삶. 이게 공의예요. 그러니까 공의와 정의가 무너졌다는 게 뭡니까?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공의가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 공의 하나님이라는 게 뭐냐? 그게 공의 하나님 니꼬르 뭐예요? 과부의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 이 말이에요. 무슨 말씀 이해되시죠? 이건 그냥 이걸 외우세요. 그냥 머리에 박아버리세요. 그냥. 네, 너무너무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율법을 완성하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 하신 게 뭐예요? 메시아로서 사역을 이야기해서 막 저기 권력자들 찾아가셨습니까?
세력들을 귀합하셨습니까? 군대를 뭐 만드셨습니까? 아니죠. 항상 어디 가셨어요? 가난한 자들, 고통받는 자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 일맥상통하는 게 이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도 있다고 하신 게 뭐냐? 공의를 이루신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이 사랑을 베푸셨어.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게 공의예요. 그게 분리되지가 않아요. 공의 하나님 무슨 심판 하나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의인의 삶은 그들의 혀로 그들의 삶으로 공의를 이루어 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그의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이들을 본 악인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계속 의인을 죽일 기회를 엿보는 거예요. 32절 33절 보면 악인들은 의인들을 죽일 기회를 엿보지만 주님께서 악인들의 손에서 그들을 늘 지켜주시고 결국에는 악인의 편을 들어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4절 36절 보실까요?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의 법도를 지켜라. 주님께서 너를 높여주시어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니 악인들이 뿌리채 뽑히는 모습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악인의 큰 세력을 내가 보니 본고장에서 자란 나무가 그 무성한 잎을 뽐내듯 하지만 한순간이 지나고 다시 보니 흔적조차 사라져 아무리 찾아도 그 모습 찾아볼 길 없더라. 그래서 시인이 권면하는 거죠. 악인이 더 잘 되는 것 같은 이 세상에서 주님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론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기다려라. 그러니까 이게 전제가 되죠. 주님을 기다리라는 건 지금 뭐예요? 현 상황이 어때요? 여전히 악인이 득세하는 그 상황. 그러나 낙심하지 말고 주님을 기다리고, 제가 이거 37편 첫 주 때 그렇게 말씀드렸죠. 악인의 삶과 악인의 그 가치, 악인이 추구하는 열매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갈 길을 가야 된다. 이게 그 말씀이에요. 주님의 뜻을 지키며 살아라. 그래서 반드시 주님이 그 주님의 때가 오면 주님께서 결국에는 의인을 높여주시고 그들에게 땅의 약속을 완성해 주시지만 악인들이 뿌리째 뽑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다. 마치 마을에 큰 나무가 있어요. 보통 옛날에 마을에 큰 나무, 그 마을 보통 입구에 있었는데 그 마을을 상징하는 어떤 약간 또 신령한 나무, 그런 나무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나무 누가 봐도 정말 울창하고 힘 있어 보이는 그 오랜 세월 여전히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 같은 그 나무가 흔적조차 사라지듯이, 얘 어떻게 그게 사라져? 얘 어떻게 그게 이렇게 없어져? 그런 모습처럼 악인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37절, 38절은요. 다시 의인에게는 미래가 있으나 악인에게는 미래가 없음을 말하고 있고요. 마지막 39절, 40절 말씀. 의인의 구원은 주님께로부터 오며 재난을 받을 때 주님은 그들의 피난처가 되신다. 주님이 그들을 도우셔서 구원하여 주신다. 그들이 주님을 피난처로 삼았기에 그들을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내셔서 구원하여 주신다. 저는 이 마지막 권면이잖아요. 마지막 어떤 메시지인데 저는 이 마지막 메시지를 보면서 참 마음 와닿던 게 뭐냐면, 여러분 시인은요 의인의 만사형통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의인이 다 잘 될 거야. 의인은 뭐 지금도 잘 되고 앞으로도 잘 되고 계속 잘 될 거야. 무슨 뭐 그런 헛된 여러분 꿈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구원이란 게 그렇잖아요. 지금 구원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마지막 의인의 구원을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구원이 있다라는 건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 구원하신대요. 그럼 구원이 있다라는 건 뭐가 전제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죽게 생긴 거죠. <laughs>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건요, 우리가 살만해서 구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죽음이 전제되어 있는 거고 고난이 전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의인의 삶이라는 게 그래요. 의인의 삶은요, 여러분 무슨 만사가 형통하고 뭐 이 땅에서 다 잘 되고 다 알아봐주고 다 칭찬하고 그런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의인의 삶엔 당연히 따르는 게 뭡니까? 고통이 있고요, 고난이 있고요, 예, 죽음의 위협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사실 인생이 다 비슷하죠, 그렇죠? 예수 믿는다고 뭐 덜 고난받고 뭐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생, 즉 이 땅에서 우리가 살 동안 모든 인생에는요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죽음이 전제돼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똑같이 고난받고 똑같이 고통당하고 똑같이 죽음의 위협 가운데인데 여러분 의인의 삶, 즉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의인의 삶이 다른 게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당연한 말 같지만 너무 식상한 말 같지만 여러분 너무나 엄청난 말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신다. 이게 엄청난 말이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고난과 고통과 그 죽음 위협을 피해보고자 그들만의 피난처를 짓잖아요. 그들만의 도피처를 만들잖아요. 요새를 짓잖아요. 힘있고 권력 있고 돈 많은 사람들은 성까지 짓잖아요.
뭐 가난한 사람은 그냥 땅이나 파는 거지. <laughs> 굴이나 파서 굴이나 찾아서 숨어. 근데 여러분, 그 모든 시도들이 다 어떻게 됩니까? 그게 그들이 다 무덤이에요. 성에서 죽어요. 굴에서 죽어요. 땅속에서 죽어요. 우리가 하는, 인간이 하는 모든 노력들이 나를 그 모든 고난과 고통과 죽음에서 나를 지켜줄 거라는 그 모든 여러분 시도들이 여러분 결국엔 그들의 무덤으로 끝나요. 그렇죠? 근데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이게 여러분 이게 결정적인 거예요. 이게 결정적. 그러니까 그들이, 의인들이 주님을 피난처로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악인으로부터 그들을 건져내어 주셔서 구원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 너무 단순한 이 말, 근데 이 너무 단순한 이 진리야말로 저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사는 지혜의 근본적인 핵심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이 지혜, 이 시인의 지혜, 이 권면의 마지막이 그거잖아요. 야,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셔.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셔. 여러분, 이게 지혜의 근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라는 게 뭡니까? 지혜가, 여러분, 지혜가 뭐냐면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러니까 지혜롭다라는 거 뭡니까? 때에 맞는 말과 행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지혜롭다라는 거잖아요. 때에 맞는 말과 때에 맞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혜인데, 그러니까 때에 맞는 행동과 때에 맞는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또한 지혜잖아요. 그러니까 지혜의 근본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 여러분, 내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사는 것 같아도 이 근본적 지혜, 이 진리가 내 마음의 중심에 있으면요, 당연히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이 내 구원자셔. 삶의 모든 자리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 진리를 인정한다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떻게 안 달라지겠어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어떤 뭐 소설이나 영화에서 주인공이 있잖아요. 그 내용들이 있으면 그 작가가 있잖아요. 작가를 예를 들면 여러분 하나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주인공이 그 우리 인간이라고 한번 생각해, 우리 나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물론 뭐 작가는 이 내가 쓰고 있는 이 주인공에 대해서 무슨 어떤 뭐 캐릭터를 뭐 이렇게 생각하고 하겠지만 물론 이제 그 주인공은 이제 가상의 인물이니까 잘 그 주인을 모르겠지만 그걸 한번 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주인공이 때로는 때로 영화도 보면 주인공 때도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뭐 잘하고 막 이런 내용들이 많잖아요. 내가 주인공인 것을 아는 사람은요, 함부로 살 수가 없어요. 왜? 작가의 뜻이 있거든. 그렇잖아요. 내가 나중에 결국 이겨야 돼. 내가 결국 모든 이 어려움을 이게 뚫어내고 내가 결국 그 작가가 그 완성하고자 하는 그 해피엔딩, 그래서 가고 있는 거예요. 물론 어려움이 있지요. 그렇죠? 막 주인공 공격하는 나쁜 놈도 항상 있죠. 그 나쁜 놈도 항상 거의 영화 끝나기 한 10분 전까지 잘 되잖아요. 그렇죠? 영화 끝나기 한 10분 전까지는 그 악인이 잘 돼. 그렇죠? 근데 주인공이 뭐예요? 만약에 그게 내가 그 인격적으로 내가 작가를 안다면 여러분 막 지금 고생하고 해도 뭘 아는 거야? 아, 결국 내가 영화 끝나기 10분 전에 나 이겨, 내가 이겨. 그거 알고 끝까지 참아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내 주인이시고 하나님 내 피난처시고 하나님이 내 삶의 작가가 되시고 그래서 내가 그분의 자녀고 내가 그분의 섭리 안에 있는 주인공인데 여러분, 내가 이 진리가 내 안에 있는데 내 중심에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함부로 살겠어요? 하나님이 내 구원자 되신다는 이 말이 여러분 너무 식상한 말 같지만요, 여러분 이 말만큼 사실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던져주는 이 단순한 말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우리의 삶에 선을 행하기 힘쓰고 악한 것을 피하는 것에 힘쓸 수밖에 없는, 주인공처럼 산다는 거예요. 주인공처럼. 주인공처럼. 의인. 이거를 바꿔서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죠. 주인공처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결론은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임을, 즉 우리가 하나님이 써 내려가시는 그 이야기의 그 영화의 시나리오의 주인공임을 기억하는 것. 그래서 결국엔 하나님이 마지막에 이기게 하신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을. 그래서 여러분 그 드라마 보다 보면 이게 참 보다 보면 짜증나도 계속 보잖아요. 왜 짜증이 나요? 아니, 나쁜 놈들이 잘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주인공 뭐 오해받고 막, <laughs> 그렇죠? 주인공이 막 고통당하고 막 이렇게 보다 그러니까 결론을 알죠. 결론 알아도 짜증 나잖아요, 그렇죠? 그죠? <laughs> 짜증나도 왜 끝까지 봐요? 그 결과 보려고. 지금 내가 지금까지 그 영화, 그 드라마가 18편까지 있는데 그 17편까지 고통당했던 내가 18편에 내가 보상받아야 돼. <laughs> 그죠? 왜 어떻게 보상받아요? 이 나쁜 놈 새끼들은 그냥 다 그냥 처절하게 망해버리고 그 힘들었던 그 오해받고 고통당했던 주인공이 결국엔 잘 되는 거 마지막 회. 그게 사실 누가 보상당하는 거예요? 누가 보상받는 거예요? 내가 보상받는 거예요, 내가. <laughs> 지금까지 고통당하고 마음 졸이고 힘들어했던 내가 보상받으려고 드라마 끝까지 보는 거예요, 한번 볼 때. 저도 이렇게 드라마 자주 안 보는데 어쩌다 누가 아까 보라고 해서 이렇게 재밌다 하더니 한번 이렇게 봤는데 이제 그게 쌓이면 저도 끝까지 보더라고요. 이 결론을 봐야 되겠어. 안 그러면 지금까지 너무 힘들어. 일단 저는 이 37편 강해 딱 끝내니까 딱 이게 딱 생각나더라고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힘들어요. 예, 아니 이게 내가 볼 때 쟤들이 잘 되면 안 되거든. <laughs> 이것들이 너무 힘들어, 이게 나를 힘들게. 그것 때문에 내가 마음 졸이고 내가 힘들어하고 고통당하고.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볼 수 있는 그 드라마를 끝까지 보게 되는 여러분 이유가 뭔지 아세요? 작가와 PD를 믿기 때문이에요. 뭘 믿어요? 이 작가와 PD가 결국엔 주인공이 잘 되게 할 것이다. 그렇죠? 이 단순한 진리, 주인공이 결국엔 잘 될 것이다. 그걸 만드는, 그리고 보통 이제 잘 되는 작가나 PD들은 그 이전 작품이 반복되잖아요. 보통 조금 이렇게 뭐 중간중간 설정만 좀 바뀌고 하지 비슷해요. 뭐 슬기로운 뭐 의사생활이니 뭐 슬기로운 시리즈나 뭐 응답하라 시리즈 만드는 작가들 보면 그 PD 보면 그 비슷해요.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안 봐서 잘 모르는데 <laughs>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봤다. 그걸 믿으니까 끝까지 보는 거예요.
그 막장 쓰는 그 작가 있잖아요. 그 요즘에도 뭐 드라마 하던데 뭐 이상한 드라마 그거 알고 보잖아요. 왜? 그 인간이 그런 인간인 줄 아니까. <laughs> 그 인간은 늘 그런 드라마를 써. 왜 그거 좋아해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 믿습니까? 그걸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구원하신다. 결국엔 정산해 주신다. 결국엔 악인들이 이 땅에 쫓겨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땅을 주신다. 이 약속을 믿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지혜라는 거예요, 의인에게. 그래서 여러분, 이 지혜가 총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지혜가 뭐냐면 악인의 현재에 집중하지 말고 의인의 미래를 믿으라는 거예요. 악인의 현재에 집중하지 말고 의인의 미래를 믿어라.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에 대해서 제 지도 교수님이신 차준희 교수님이 책에서 그렇게 쓰셨어요. 우리는 중간 평가를 보고 사는 게 아니라 최종 평가 보고 사는 사람들. 중간 평가는 뭐 그렇잖아요. 이 땅에서 중간 평가는 이 땅의 가치로 평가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최종 평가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 그 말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 마지막까지 기억해야 될 진리. 너무 단순한 진리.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 되신다. 이 진리를 늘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이 진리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시는, 그래서 결국엔 주인공인 우리의 삶에 해피엔딩을 만들어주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